안녕하세요. 오형제팜입니다. 오늘은 모심기 동영상입니다. 이앙기는 국제 RGO 육십 에스디 모델이고요. 모심는 시작점은 그 이앙기 출입구 반대쪽 구렁부터 시작을 합니다. 오늘 동영상 촬영 음, 목진수 외손주가 아, 수고하고 있습니다. 군입대 한 달 전입니다. 논 상태는 논물이 약간 흙덩이가 보일 정도, 이 정도로 빼내고 어, 시작합니다. 만약 물이 너무 많으면 모가 떠서 음, 물 위에 떠다니게 됩니다. 그러니까 물이 아주 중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앙기가 논 끝에 가까이 가면은 회전을 해야 되는데, 회전시 가급적 논둑에 바짝 붙여서 회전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그 회전 공간에 따라 공간이 생겨서 다음에 세로로 돌 때 그 공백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가능하면은 논둑에 바짝 붙여서 돌려야 됩니다. 회전 시에. 작업 인원에 여유가 있다면 보조 인력을 한 명 태우면은 상당히 시간이 절약됩니다. 왜냐하면 모판을 보조가 넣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뒤쪽에 그 코너 모심는 방법 및 깔끔한 정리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이 이앙기는 십이 경도 있어서 칠 조 비료를 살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료도 따로 넣어줘야 돼요.
이리 와, 이리 와. 그만 가요. 응? 그만 가.
이앙기는 디젤인데 이십 리터 가지고 하루 종일 사용합니다.
내가 없어졌나봐요.
그 연료 소모량은 상당히 효율적입니다. 개인 그 작업자 각자마다 작업 방법이 있고 특징이 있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는 어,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. 그 출구 쪽 두 바퀴를 남겨놓고, 전체적으로 두 바퀴를 남겨놓고, 처음에 시작한 점에서 세로로 시작점 뚝에다 바짝 붙여서 네 줄을 심고, 그러니까 두 줄을 빼는 거지요. 심은 다음에 직각으로 회전해서 이앙기를 다시 여섯 줄로 풀어놓고, 어, 지금 네 줄 온 만큼을 심어 나갑니다. 심고 거기서 스톱해서 후진을 하고, 약간 후진, 그 바퀴 자리가 안 남게 후진을 하고, 여기서 완전히 직각으로 또 회전을 구십 도 회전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앙기를 뚝으로 바짝 후, 후진해서 붙여가지고 여섯 줄을 심습니다.
여기, 여기, 여기,
그러면 총 열 줄이 되죠. 이 열 줄로 세로로 심으면 딱 맞습니다. 이건 육 조 이앙기 경우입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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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조금
이앙기 돌린 그 흔적이 썰에 눌러지면서 썰애질이 되면서 아주 딱 맞게 열 줄이면 됩니다. 마무리가.
여기, 내 찍어, 이거.
그래서 이 방법으로 뒤에 남은 뒤자 구간을 가서 돌아오면은 출구가 되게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그 육조 이항기 경우 말씀드리는 겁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알지공도 소리 알지공도 맞아.
오형제 팜이었습니다.